소개하려면 인터컨티넨탈 사무이 리조트의 클럽 오션뷰 룸입니다. 클럽 오션뷰 룸 사이즈는 65 square meter입니다. 자, 방번호 105호입니다. 자, 방 안에 들어가면 정면에는 멋진 바다가 보입니다. 망망대해 바다가 보이고요. 자, 정면에 지금 거울이 하나 있습니다. 액자가 있고요. 자, 이 방은 일반 호텔들과 좀 다른 무언가가 있는데요. 그것은 천장입니다. 천장이 아주 높습니다. 천장이 높으니까 방이 아주 시원하게 보이죠? 그리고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자, 지금 침대가 보이고 있는데요. 침대 뒤쪽이 욕실입니다. 침대 쪽이 욕실이고요. 자, 왼쪽에는 옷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TV가 있고요. 자, 침대를 한번 볼까요? 네, 지금 침대 아주 고급스럽고요. 네, king size bed입니다. 자, 침대 앞에는 이렇게 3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소파 bed가 있습니다. 자, 여기 어린 자녀 한 명 정도는 여기서 자도 충분할 만한 충분히 긴 소파 bed입니다. 앞에 테이블이 있고요. 자, 침대 좌측에는 이와 같이 책상이 있습니다. 지금 앞에 거울이 있는 거 보니까 책상 겸 화장대고요. 자, 우측에 스탠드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천장에 아주 밝은 LED등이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스탠드는 별도로 있지 않습니다. 자, 지금 클럽 오션뷰 룸인데 아주 고급스러운 원두캡슐 커피 머신이 있습니다. 자, 원두캡슐 커피 4개를 제공합니다. 커피포트가 있고요. 저기 차가 있습니다. 저기 보면 생수 2병, 뒤에 이제 이거는 60밧 돈을 내야 되는 겁니다. 왼쪽에 2개만 크리스탈만 무료고요. 우측에 있는 생수는 유료 60밧이라고 하네요. 자, 여기는 닭이 세트입니다. 자, 여기 안에 보면은 설탕, 이거는 저기죠. 단맛 내는 감미료입니다. 자, 여기는 오프너가 있고요. 다양한 차가 있습니다.
자, 침대는 아주 고급스럽고요. 차분합니다. 자, 침대에 누워서 앞에 보면 왼쪽에 TV가 있고요. 우측에는 바다가 보입니다. 침대에서 바로 ocean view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저기 TV가 정말 큽니다. 삼성인데요. 일반 호텔에서 보기 드문 아주 대형 스크린입니다. 자, 밑에 한번 열어볼까요? 자, 여기는 미니바인데 위스키, 보드카 뭐 다 있는데 유료입니다. 돈 내야 하고요. 자, 여기는 와인잔, 글라스잔이 있습니다. 자, 미니바 한번 열어볼까요? 자, 여기 안에 맥주, 콜라, 뭐 생수, 초콜릿 등이 있는데요. 유료입니다. 돈 내야 합니다. 자, 인터컨이가 아무래도 좀 비쌀 겁니다. 자, 맥주가 190밧이네요. 작은 맥주인데 190밧입니다. 여기 보면 콜라가 100밧이네요. 콜라가 100밧이고요. 스프라이트도 역시 100밧. 옷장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옷장이 아주 고급스러운데요. 위에 옷걸이가 충분히 있고요. 목욕가운 두 벌, 그리고 우산이 있습니다. 밑에 실내화 두 켤레가 있고요. 여기 안전금고가 있습니다. 자, 여기 뭐 별거 없고요. 비치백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laundry bag이 있고요. 자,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밑에 보면은 타올이 충분히 있고요. 헤어드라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체중계가 있고요. 자, 역시 고급 호텔이기 때문에 세면대가 두 개입니다. 치약, 칫솔 다 제공하고요. 타올, 그리고 대용량, 자, 여기 물비누, 로션 제공합니다. 생수 각각 한 병씩 있고요. 자, 여기도 목욕용품 다 제공합니다. 브랜드가 한이라고 하는데요. 한, 샴푸, 샤워젤, 컨디셔너 다 제공합니다.
자기 요 꼭지는 이렇게 잡았다 뺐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 닦기 좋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면은 거울로 이렇게 딱 해놨네요. 예, 거울이 아니라 유리로. 저는 지금 이게 통기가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유리로 이렇게 막아놨습니다. 자, 바깥에서 욕실에서 바깥을 볼 수 있는데요. 원치 않으면 문을 닫으면 됩니다. 자, 여기는 샤워 부스고요. 자, 근데 레인 샤워기는 보니까 없습니다. 아, 레인 샤워기 있습니다. 이게 레인 샤워기거든요. 아, 여기 있군요. 되게 큽니다. 고급 호텔들은 대부분 레인 샤워기를 갖추고 있죠. 저기는 변기입니다. 변기고요. 자, 이제 이 방의 하이라이트인 발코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방에서 보면 발코니의 모습은 이와 같습니다. 제가 근데 테이블이 있고요. 우측에 한 사람 편히 누울 수 있는, 뭐 두 사람도 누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쿠션이 있는 소파입니다. 자, 왼쪽에는 빨래 건조대도 있습니다. 자, 바깥에 나와서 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기 jetty가 보이네요. 자, 그림 같은 환경입니다. 밑에 수영장이 정말 멋있습니다. 수영장이 있고요. 정원, 그리고 ocean view를 갖춘 룸들입니다.